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상수 a의 값을 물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얘를 일 번식, 얘를 이 번식, 얘를 삼 번식이라고 뒀을 때 일 번식 더하기 이 번식을 구해보면 삼 엑스는 이가 되죠. 따라서 x는 삼분의 이가 된다. 자, 그러면은 x의 값을 알았으니까 얘를 일 번식하고 삼 번식이 각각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일단 일 번식에 대입을 했을 때 삼분의 이 마이너스 y 더하기 z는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는 a가 되겠죠. 따라서 얘를 다시 적으면 마이너스 y 더하기 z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이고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가 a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되죠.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고 했으니까 얘들의 계수비가 다 같다. 맞죠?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그리고 a 플러스 삼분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모두 같다. 따라서 a 플러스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이와 같고 그 결과 a의 값은 영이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